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온라인 쇼핑몰 창업가들을 위해 탄생한 특별한 공간이죠. 슈가맨워크 서울 구로역점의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. 여기는요, 단순히 일만 하는 사무실이 아니에요. 쇼핑몰 비즈니스의 모든 과정을 진짜 딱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든 쇼핑몰 특화 공유오피스랍니다. 일 호선 구로역 바로 앞에 있어서 비즈니스의 속도와 효율을 확 높여주는 최적의 공간이죠. 자, 그럼 핵심 포인트 첫 번째, 바로 쇼핑몰 운영을 위한 원스톱 솔루션이라는 점이에요. 제품 사진 촬영을 위한 포토 스튜디오, 이거 무료로 제공되고요. 사무실 안에 택배 집하장까지 완비되어 있어서 포장한 상품을 바로바로 보낼 수 있어요. 정말 편하겠죠? 두 번째는요, 소크라는 새 이름으로 선보이는 넓고 쾌적한 공간입니다. 모든 개인 사무실이 최소 삼 평 이상으로 구성돼 있어서 정말 여유로운 업무 환경을 보장해요. 전체 입주 사수도 줄여서 공용 공간을 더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했대요. 마지막으로 최고의 접근성과 편리한 부가 서비스. 일 호선 구로역에서 걸어서 단 일 분 거리, 완전 초역세권이고요. 이십사 시간 자유롭게 이용하는 건 물론이고 회의실, 원두커피, 초고속 인터넷, 냉난방까지 모두 무료랍니다. 한마디로 슈가맨워크 구로역점은요, 온라인 창업가가 번거로운 부대 업무 걱정 없이 비즈니스의 핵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 곳이에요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